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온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소개를 해볼 거예요. 우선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딸기 곰냥이랑 스트로베리 곰냥이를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스트로베리 곰냥이는 사실 예약 판매로 구매를 해주셨던 건데요. 딸기 곰냥이랑 이렇게 같이 구매하고 싶다고 하셔서 킵이랑 목배까지 <laughs> 이렇게 챙겨드렸고요. 요거는 저의 영수증이고, 그리고 짠! <laughs> 쿠폰도 2장 챙겨서 넣었습니다. 이렇게 넣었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명함도 하나 들어가고 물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요거 스트로베리 곰냥이 wrapping장 세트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짠! 이게 딸기 곰냥이에요, 여러분. 여기는 삼각김밥 곰블링이랑 우리 맛라면 토미도 이렇게 붙여두었고요. 요게 아까 대량으로 <laughs> 소량 양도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양도해가신 곰냥이 친구들입니다. 귀엽죠? <laughs> 이렇게 구매를 해가셨고요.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이쁜 이런 곰냥이들 <laughs> 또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요, 밑에 설명란 참고하시면 언제든지 푸짐하게 이렇게 구매 가능하세요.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재미있게 만나도록 해요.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모두 안녕!